에이아이, 자동화, 로봇, 듣기만 해도 앞으로 미래가 많이 불투명하다 보니 불안하시죠? 요즘 십 년 후 내 일자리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한 번쯤 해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무리 에이아이가 나온다고 해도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는 직업이 있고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직업이 있는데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움직일 수 있도록 제가 직접 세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어떤 걸 준비하셔야 할지 감이 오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와 부업의 진심인 부업집밥소입니다. 저 역시 여러분과 동일하게 이런 걱정을 안 해본 게 아닌데요. 그래서 저는 늦었지만 그래도 늦지 않은 유튜브를 시작해서 걱정보단 미래를 그려나가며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께서도 저처럼 걱정 없이 앞으로 내가 뭘 준비를 해야 할지 찾아가셨으면 좋겠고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해결형 직업입니다. 에이아이는 계산과 분석은 너무 잘해주지만 사람의 상황 판단과 감정 조율은 여전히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상담자, 기획자, 코치, 직업군이 여기에 속합니다. 이 직업군은 단순 업무가 아니라 사람의 의도와 감정을 다루기 때문에 에이아이로는 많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직 사람 상대해야 하는 직업은 미래적으로 봤을 때 가능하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창의 기반 직업입니다. 에이아이가 글을 쓰고 그림을 그려도 진짜 감정을 담는 언어는 인간만이 할 수 있어요. 유튜버, 디자이너, 작가, 콘텐츠, 마케터, 영상 크리에이터 등이 대표적입니다. 아무리 에이아이가 대단하다고 해도 아직은 그 에이아이에서 뽑는 그대로 사용할 수 없어요. 대본도 계속 수십 번 수정하는 것을 반복하며 사용하기 때문에 에이아이를 도구를 이용하는 거지 백 퍼센트 활용할 수는 없습니다. 즉, 에이아이에 밀리는 사람이 아니라 에이아이를 쓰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람 중심 직업입니다. 의료, 교육, 케어, 상담. 이건 에이아이가 절대 못하는 직업이라고 뽑히고 있습니다. 특히 사회가 고령화될수록 사람과 사람의 신뢰가 필요한 직업은 오히려 더 필요해질 거예요. 여기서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사람이 직접 경험한 토대로 알려주는 것도 에이아이가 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거 써봤는데 괜찮더라 하는 것들은 기계적으로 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직업의 공통점은 바로 사람 중심과 생각 중심이에요. 에이아이는 빠르지만 공감하지 못합니다. 자동화는 편리하지만 창의적인 문제는 해결하지 못하고 있어요. 특히 두 번째에 해당되는 직업이라면 인간적인 진심이 묻어나오는 풍기만 느껴질 수 있다면 오래 지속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앞으로 무엇이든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댓글로 여러분이 준비 중인 직업을 남겨주세요. 그 직업이 에이아이 시대에 할 수 있는 일인지 또는 안전한지 제가 직접 확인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 에이아이 시대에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지 저와 함께 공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